자, 이게 지구고, 자, 이게 우리나라야. 자, 우리 지금 뭐 할 거냐면 이 지구에서 우리나라가 어디에 있는지를 나타내보자 이거야. 여기 이렇게 말고 정확하게 말, 말로 표현해보자 이거야. 우리 집 주소처럼 정확하게 나타내. 자, 그래서 여기 보면 우리나라, 그러니까 우리 국토의 위치를 나타내는 세 가지 방법이 있대. 자, 그 첫 번째가 뭐냐면은 경도와 위도라는 게 있는데, 경도와 위도로 우리나라의 위치를 나타낼 수 있다 이거야. 자, 그리고 두 번째는 뭐냐면 경도와 위도 이따 알려줄 거야. 자, 대륙과 방위로 또 우리나라의 위치를 나타낼 수 있다는 거야. 자, 대륙이 뭐냐면은 이 지구에는 큰 땅이 이렇게 여러 개가 있거든. 근데 이걸 보고 큰 땅이라고 해서 대륙이라고 그래. 그리고 방위는 뭐야? 동서남북이 방위야. 그럼 우리나라가 어느 큰 땅에 어느 위치에 있는지를 나타낸다 이거야. 그걸 보고 대륙과 방위로 나타낸다고 해. 자, 그리고 세 번째는 주변 나라들. 주변 나라로 나타냄. 자, 우리나라의 위치를 주변 나라로 나타낼 수 있다 이거야. 무슨 말이야? 우리나라 주변에 어떤 큰 나라들이 있을 거 아니야. 그 나라들의 우리가 어느 쪽에 있는지 그렇게 또 우리나라의 위치를 나타낼 수가 있다는 거지. 이런 것들에 대해서 배울 거고 이제 하나씩 같이 살펴볼 거야. 자, 첫째로 위도와 경도로 나타내는 거를 한번 배워보자 이거야. 여기서는 위도에 대해서만 이야기할 거야. 자, 위치를 주소처럼 정확하게 나타내기 위해서 이렇게 지구를 가로로 쭉쭉 자른 거야. 쭉쭉 가로로 쭉쭉. 자, 그리고 이 자른 선들을 위선이라고 하는 거야. 이 선들 있지? 이 선들. 이 빨간 선도 그렇고 이 선들을 다 합쳐서 위선이라고 한다는 거야. 여기 가운데 있잖아. 이 지구를 반으로 딱 자른 이 가운데 여기를 갖다가 적도라고 하는 거야. 적도. 적도. 자, 그리고 이 적도를 중심으로 이 위쪽을 북위라고 하는 거고, 자, 이 적도를 중심으로 아래쪽을 남위라고 한다는 거야. 자, 그럼 이제 위도가 뭐냐 이거야. 위도가. 우리는 지금 위도를 알아야 되잖아. 자, 위도가 뭐냐면은, 자, 나라들이 어떤 나라들이 여기도 있고 여기도 있고 여기도 있고 여기도 있고 여기도 있다고 해보자. 자, 그러면은 이 적도를 기준으로, 이 적도를 기준으로 이 나라들이 남북으로 얼마나 떨어져 있냐 이거야. 얼마나 떨어져 있냐. 얼마나 떨어져 있냐. 얼마나 떨어져 있냐. 얼마나 떨어져 있냐. 떨어져 있는 정도. 한마디로 적도를 기준으로 이 나라들이 남북으로 얼마나 떨어져 있느냐, 그 떨어져 있는 정도를 위도라고 한다는 거야.
자, 그리고 이제 그거를 주소처럼 정확하게 표시하기 위해서 숫자로 이렇게 표시하는 거야. 어떻게 하냐면 이 적도 있지. 적도는 위도가 영 도다 이렇게 표시를 하는 거야. 그리고 적도를 기준으로 위로 올라가면서 여기는 삼십 도, 여기는 육십 도, 여기는 구십 도라고 해. 위도가 삼십 도, 육십 도, 구십 도 그러는 거야. 그리고 이 적도 중심으로 남쪽으로도 여기는 위도가 삼십 도, 위도가 육십 도, 위도가 구십 도. 이렇게 숫자로 표시를 해놓는 거야. 자, 그래서 예를 들어서 우리나라는, 우리나라는 한 요쯤에 위치해 있거든. 우리나라가 여기쯤에 위치해 있어. 자, 그러면은 우리나라의 위치를 어떻게 말을 할 수가 있냐면은, 자, 북이, 북쪽에 있잖아. 그래서 북위, 그리고 여기가 한 삼십삼 도쯤 된대. 삼십삼 도에서 사십삼 도 정도 된다는 거야. 그래서 우리나라의 위치는 북위 삼십삼 도에서 사십삼 도 사이에 있다. 이렇게 우리나라의 위치를 위도를 사용해서 표시할 수 있다는 거야. 이번에는 경도에 대해서 알아보자. 경도로 또 어떻게 나타내냐 이거야. 자, 아까는 위치를 나타내려고 지구를 가로로 잘랐었잖아. 자, 이번에는 이렇게 세로로 지구를 쭉쭉 자르는 거야. 세로로 이렇게 쭉쭉 잘라보자 이거야. 그리고 이렇게 세로로 쭉쭉 자른 선들을 경선이라고 해. 자, 이 선들이 다 경선이야. 이 빨간 선도 경선이고 이 선들이 세로로 자른 선이 다 경선이라고 한다는 거야. 자, 그러면은 이렇게 세로로 자른 것도 기준선이 있어야 되잖아. 그래서 이 빨간 선, 자, 이 빨간 선이 기준선이고 이 기준선 이름이 본초자오선이라고 하는 거야. 이 기준선 이름이 본초자오선이야. 자, 그리고 이 기준을, 이 본초자오선을 기준으로 이쪽을 동쪽에 있다 해서 동경. 자, 본초자오선 기준으로 동쪽에 있으니까 동경, 그리고 이쪽은 서쪽에 있다 해서 서경이라고 하는 거야. 그럼 이제 경도가 뭐냐 이거야. 우린 지금 경도를 알아야 되잖아. 자, 그러면은 경도도 역시나 나라들이 여기도 있고 여기도 있고 여기도 있다고 해보자. 그러면은 경도가 뭐냐? 이 본초 자오선을 기준으로 동서로 얼마나 떨어져 있냐? 얼마나 떨어져 있냐? 그 떨어진 정도를 경도라고 한다는 거야. 자, 그리고 이것도 숫자로 표시하기 위해서 이렇게 이 경도를 쭉 나눠가지고 이제 도로 표시를 했거든. 근데 그런 것까지는 뭐 다 알 필요가 없고 우리나라만 알면 돼. 자, 우리나라가 한 요쯤에 있거든. 우리나라가 한 요쯤에 있는데 우리나라의 위치를 경도를 사용해서 표현을 해보자면, 자, 동쪽에 있으니까 동경이겠지? 동경 백이십사 도에서 백삼십이 도 사이래. 우리나라가 있는 위치가 그렇다는 거야. 그래서 우리나라의 위치는 동경 백이십사 도에서 백삼십이 도 사이에 있다 라고 경도를 사용해서 나타낸다 이거야.
자, 이제 우리 국토의 위치를 나타내는 방법이 두 가지가 남았어. 대륙과 방위로 나타낼 수 있고 주변 나라로 나타낼 수 있다고 했지. 요걸 이제 여기서 한꺼번에 볼 건데, 자, 지구에는 큰 대륙이 여러 개가 있는데 이렇게 제일 큰 대륙을 아시아 대륙이라고 해. 이 큰 대륙이 아시아 대륙이야. 아시아 대륙. 자, 여기 아시아 대륙이고 여기가 이제 우리나라야. 우리나라가 여기 있고 여기가 이제 일본이야. 그리고 여기 위로는 러시아라는 큰 나라가 있고, 그다음에 여기 몽골이라는 나라가 있고, 그리고 여기는 이제 중국이 있겠지. 그리고 여기는 이제 일본이고. 자, 그럼 대륙과 방위로 우리나라 위치를 한번 나타내 보자. 자, 우리나라는 아시아 대륙의 동서남북이니까 동쪽에 있는 나라다. 아시아 대륙의 동쪽에 위치해 있다. 이렇게 말할 수 있는 거지. 그리고 이번에는 주변 나라로 한번 나타내 보자. 자, 우리나라는 우리나라는 북쪽으로 중국, 러시아와 국경을 맞대고 있다. 국경을 맞댄다는 건 뭐야? 붙어 있다는 소리야. 북쪽으로는 러시아와 중국으로, 중국하고 이렇게 국경을 맞대고 있고, 동해, 여기가 지금 동해 바다거든. 동해, 그리고 여기는 태평양이라는 큰 바다야. 자, 동해를 사이에 두고 일본과 마주보고 있다. 한마디로 우리는 중국의 동쪽, 일본의 서쪽, 러시아의 남쪽에 위치해 있다. 이렇게 주변 나라로 우리나라의 위치를 얘기할 수가 있는 거야. 자, 그리고 이제 반도 국가가 뭐냐면은 이게 아시아 대륙이 이렇게 있잖아. 그리고 이제 우리나라가 요렇게 있거든. 우리나라가 요렇게 있는데 반도 국가가 뭐냐면은 삼면, 삼면, 여기 하나, 둘, 셋, 세 면이 바다로 둘러싸여 있고, 바다로 둘러싸여 있고, 그리고 한 면은 육지와 맞닿아 있다.